오늘 기차 예약하러 먼저 갑니다. 기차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좌석이 없을 수도 있다 해서 먼저 아침에 열기 전에 일찍 가서 기차 예약하고, 어제는 또 주말이어가지고 유심이 안 돼서 오늘 월요일인데 구입하고 돈도 뽑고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 여기입니다. 라오스 China Railway 가보겠습니다. Hello. To 방비엥 tomorrow.
I need your passport. That's it.
아, thank you so much. 아, 여기가 라오스 China Railway라 해가지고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와서 중국 쪽에서 운영하나 봅니다. 한자도 많고 저희 숙소도 보면은 영어랑 중국어랑 같이 써져 있어요. 중국인이 많이 오나 봐요. 확실히 라오스가 중국이랑 조금 친한가 봐요 요즘에. 지금 꽝시폭포 한 1시간 정도 운전해서 왔는데 길이 험한 건 아닌데 아스팔트를 까느라고 유막이 엄청 많아요. 그래가지고 앞에 가던 인도네시아인가 말레이시아 분들도 넘어지고, 이제 저희 일행들 중에 한 분도 넘어지시고, 또 뒤에 따라오던 프랑스 분도 한두 분 넘어지시고, 거의 그룹 중에 한 명은 다 넘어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오실 분들은 조심히 오시고 웬만하면 차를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단체 관광객이 진짜 많네.
내국인은 6만이고 현지인은 2만이고.
아, 생각보다 꽤 되네 가격이. 아마 저 여기 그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야, 전기차 값.
아, 올라가는 거?
앞에 넘어지신 프랑스 분이시구나. 한 사람당 6만 깁입니다. Hello, one person please. Thank you. 주차비 5천, 입장료 6만.
재밌네요, 형님.
<laughs> 재미없잖아.
아니, 이것도
<laughs> 하나의 추억이야? 진짜 카트라이더도 아니고 무슨 기름을 뿌려놔.
바닥에 기름을 뿌려놓으면 어떡해.
그니까 완전 그냥 관광지 느낌인데 처음은?
아.
구운 바나나도 파나?
구워갖고 옥수수네, 저것도 구운 거.
네, 바나나도 구우네요. Hello. 마을 좀 지나서 관광지 같은 곳 광장 나오고 들어와서는 산. 피톤치드. 저기 앞에 사람이 좀 있어서 좀 가보겠습니다. 꽝시폭포가 에라완 갔던 데랑 비슷하다 해가지고 왔는데 비슷비슷하네요. 수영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 외국 친구들은 대부분 수영하시고 어르신분들도 많아요. 뭐 예쁘긴 예쁘네요. 에라완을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카메라를 잃어버려서. 근데 에라완이 훨씬 이쁘긴 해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쁘긴 이쁩니다. 왜 사람들이 꽝시폭포 오는지 알겠어요. 아, 수영 스팟이 있습니다 여기도.
수심이 깊어 보이지는 않네요.
메다 점점 나.
이 계단식 테라스로 되어 있는 게 이렇게 생각하면 에라완에서 잃어버린 게 너무 아깝긴 한데 여기도 뭐 멋있어요. 근데 여기는 수영하는 사람이 없는 걸로 봐서 수심이 꽤 있나 봐요. 수영 금지 구역이랍니다. 어르신들이 오면 좋아하겠다. 아, 여기가 메인인가 봅니다. 메인. 오, 멋있는데? 위에가 진짜 하이라이트네요. 이게 하이라이트 폭포인 것 같아요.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게 이건 진짜 멋있네요.
여기 뭐 사진 찍어볼까요? 뭐요?
여기는 라오스 오면은 그래도 한번 올 법하네요, 진짜. 꼭대기로, 아까 그 하이라이트 폭포에서 꼭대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긴 누가 오지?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었구만. 사람들이 안 가는 이유가 있어. 자, 여기는 꼭대기입니다, 여러분. 뭐야 이게. 꼭대기 왔는데 뭐가 없는데? 여기도 물이 있긴 있구나. 오, 뭔가 있어.
들어가면 안 된다네.
아, 그러네. 인피니티 풀인데.
진짜로, 와.
이게 자연 인피니티 풀인데 이게 깊나 보다. 딱 봐도 깊네.
그러네요.
예뻐요, 예뻐. 꼭대기인데 와볼만 하네요. 멋있어요. 꾸며놓은 느낌이 강하긴 해요. 근데 안전하게 이런 울타리도 쳐져 있고. 이 그네. 이거 수영 잘하는 사람은 탈 수도 있겠다. 오, 얘는 진짜
와. 이 거목이.
멋있다.
아, 여기 짚라인 타는 거구나.
아, 그래? 아, 여기 액티비티네. 나무 위에 집이. 라오스는 액티비티가 많구만. 여기는 그렇게 깊지 않습니다.
맞아,
Hello! <laughs> 목숨을 담보로 한 인피니티 풀. 떨어진다. 오, 떨어진다. 오. 돈만 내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꽝시랑은 안녕하겠습니다. 네, 내려갈 때도 이거 타고 내려가면 되는 것 같아요. 공짜. 공짜는 아니고 돈을 낸 거죠, 저희가.
아니, 안 오잖아. 그냥 가짜 있으면.
다시 1시간 타고 시내까지 갈 생각하니까 힘듭니다. 조금. 가지고 왔으니 돌아가야겠죠? 안전 운전하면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허. 카오소이 먹으러 왔습니다. 카오소이.
아싸리에다.
Hello. 카오소이.
간장 소스를 살짝.
콩나물국.
이게 그 비린.
여기 카오소이 집 앞에 바로 사원이 있더라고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어요.
아마 이런 것들이 다 보석이었을 건데 프랑스 식민지 때 프랑스가 다 가져가지 않았을까 싶으네요. 지금은 그냥 유리 같은 걸로 막 채워져 있어요. 제 스타일이 밤이나 주말에 집에서 사회성을 좀 배양시키는 느낌이에요. 열심히 만들었다가 평일에 일할 때나 아니면은 친구 만날 때 이제 좀 사용하고 저장해두는 스타일인데, 여행할 때는 사회성이 그렇게 막 필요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사회성이 킵되는 거예요. 이게 언제나 풀 차지 되어 있다가 최근에 라오스 와가지고 성격 좋은 친구들 좀 만나가지고 이 말도 잘 통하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것도 재밌고, 근데 확실히 같이 여행 다니니까 영상 찍기에는 조금 힘든 게, 이제 카메라를 드는 거는 이제 상관없는데 한국 분들이 다 있는데 저 혼자 카메라 들고 중얼중얼 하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영상 찍기에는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네. 여기서 만난 친구들이 성격이 너무 좋아서 아마 라오스 중간 정도까지 며칠 정도는 조금 더 같이 다닐 예정이고, 친구들은 이제 여기서 태국으로 넘어가고 저는 조금 더 있을 예정이에요. 여기 메콩강 view 좋게 한번 식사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랍이라는 겁니다. 못 먹겠어요.
어떻게 식사를 마쳤는데 배가 계속 고프지?
실패. 이제 방비엥으로 갑니다. 완전 중국풍이다. 생각보다 머네요, 시내에서. 길도 안 좋고 오늘은 날씨가 좀 안 좋습니다. 어차피 방비엥에서 이쪽으로 올 예정이라 한 번 더 볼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중국에서 만들어서 엄청 까다롭다고 합니다. 제가 multi-tool이 있어요. 맥가이버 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multi-tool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칼이 문제가 돼서 이거 가지고 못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제가 잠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칼을만 없으면은 뭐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데 이게 아마 부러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 제 힘으로 부러뜨릴 수도 없을 것 같고 잠깐 여기 숨겨 놓으려고 합니다. 네, 어차피 여기 제가 다시 올 테니까. 어디가 좋을까? 어디 숨겨놔야 사람들이 잘 모를까? 왠지 이런데 잘 모르겠죠? 네, 여기 이렇게 숨겨 놓겠습니다. 돌로 이렇게 막아놔. 쓰레기로도 이렇게. 이건 너무 티난다. 이렇게 막아 놓겠습니다. 어차피 루앙프라방 다시 올 거라 그때까지 잘 있었으면 좋겠네. 돈 주고 사고 또 여행 다닐 때 좀 필요하다 보니까 중국 자본이 들어가면 피곤해요 진짜. 이번에 중국 여행이 풀렸더라고요, 무비자로. 피곤해서 갈 수도 없을 것 같아요. 거기 지하철만 타도 막 검사하잖아요. 저의 multi-tool이 안전하게 있길 바랍니다. 바람의 나라 아이템 옮기듯이 숨겨놨는데 거기 누가 할 일 없는 사람이 가서 뒤져보진 않겠죠? 깔끔해 보이긴 해요, 열차가.
오, 복잡해라. 1시간 조금 넘게 걸렸는데 나름 편하게 왔어요. 슬리핑 버스보단 뭐 한 5천만 배 정도밖에 안 편한데 편하게 왔습니다. 자, 흥정의 시간. 일단 둘이서 탈 건데 얼마 나올지 모르겠네요. 왜 사람들이 안 오지? 버스 한번 물어볼까 우리? Where to go?
Yeah, where you go? One person.
One person 3만? 가는데 3만이라니까 싸게 가요. 택시 찍었을 때 한 11만 나오는데 두 명이서 6만이니까 거의 절반 가격이네요. 돈 있으면 택시 타시는 게 훨씬 깔끔하다. 라오스 사람들이 조금 있어요. 네, 여기 호텔 가는 버스인 것 같은데 중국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배가 너무 고파서 그냥 짐만 놔두고 잠깐 나왔습니다. 점심을 너무 허하게 먹어서 저녁은 고기로 기름칠 좀 하겠습니다. 라오스가 중국 돈을 엄청 받고 나서 중국어가 엄청 많다고 해요. 여기도 양고기 같은데 여기입니다. 딱 봐도 한국어 써있는 게 한국인 많을 것 같죠? 평점은 별로더라고요. 근데 유튜브에 나와서 가까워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볼살 돼지고기입니다. 볼살. 맛있어? 맛있네요. 삼겹살, 볼살 삼겹살. 향이 좀 있네.